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네, 최종열입니다.
네, 프랑스 파리 바게트에 와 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예, 김밥도 먹었고, 예, 빵도 먹었고, 예, 예, 예.
어, 예, 어떻게, 어떻게, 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늘 주말에는 이렇게 파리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는 파리 바게트에서.
근데 그 많은 분들 같이 있었는데 이제 다 가시고 저희만 남았는데, 자, 시더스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참모티비 최종열 대표님이 어, 거의 뭐 취재본부장 정신으로 예, 많은 분들 접하고 또 많이 예, 다녀오고 이래서 어, 좋은 내용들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이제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 도움을 많이 주고 있는데,
네, 네, 네,
어제 저녁에 제가 생방송한 거를 이성희 변호사 좀 들어보다가 어, 시간이 없어서 나중에 이제 새벽에 들어봤는데, 아, 이성희 변호사는 역시 시더스를 위해서 정말 준비된 변호사구나 이런 생각을 한 번 더 했고, 이게 정확하게 딱딱딱 가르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
네, 네, 네,
죽정이와 알맹이와 막 이런 걸 딱, 예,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 오늘 제목을 시더스 정상화의 여정이라고 해서 어떻게 이렇게 정상화되어 가는가, 결국엔 정상화로 갈 건데 정상화되어 가는 과정에서 어, <laughs> 귀신은 뭐 어떡하라 <laughs> 뭐 이런 얘기도 참 그 재미난 표현이지만 사실은 그게 엄청난 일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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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이 시더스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나타난 사실은 에이아이 그런 회사인데, 이거를 무너뜨려 보려고 별별 노력을 다해도 무너질 수가 없어요, 이런 회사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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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도 어, 바르게 생각하는 분들이 예, 바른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 참 다행이고, 그 이성희 변호사의 그 여러 가지 이 얘기하는 걸 보면, 야, 저 참 우리보단 연하지만 정말 훌륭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일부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 분들이 어, 그, 그 방향만 좀 바꾸면 되는데 이게 이제 잘못 굳어진 그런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제가 뭐 누군지는 만나보지도 못했고 저는 잘 모르지만 이렇게 이제 겉에서 크게 볼 때 시더스는 살아나는데 어, 요런 작은 물결들은 있겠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당연히 있어야죠. 이게 작은 회사가 아니니까.
네,
예, 그런 거를 조금 이제 세부적으로 관심을 가져본 우리 최종열 대표님이 한번 어, 어제 브리핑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좀 해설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laughs> 네.
어, 우리 팬덤 여러분, 참 매 한 주 한 주가 지나가는 게 정말 살얼음판에 걸어가는 것처럼 아슬아슬 위태위태 조마조마함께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것을 제가 참 여러 각도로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지난주는 어땠고 이번 주는 어땠을까? 그리고 또 이번 주도 지나가면서 보면은 지난번에 정체성을 상실을 하면은 걸림돌이 된다.
네. 음. 네.
그래서 김상인 단장이나 원 변호사님이나 회장님까지 제가 참 정체성을 회복하라고 해서 강하게 얘기한 바가 있는데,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이월 말로 해서 삼월 달쯤까지는 굉장한 어려움과 환란이 올 거라는 거를 예측을 했지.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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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얘기를, 예고를 했죠.
예.
네.
근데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어, 늘 뭐가 필요하냐면 저희가 이제 이게 이 시간에 말하기가 종교 편향적이다 이런 말이 나올까 봐 많이 자제를 했지만은 실제 여러분들 눈에 안 보이지만은 세상 나라가 있고 사단 나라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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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나라를 보는 눈이 열리고 세 나라의 법과 세 나라의 언어, 세 나라의 문화 어디에 소속되고 이거에 따라 가지고 사람은 정말 인생의 좌지우지 바뀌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을 놓고 보면 개인적으로 다 훌륭하고 김상인 단장 같은 만나보지도 않았지만 네.
네.
전달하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는 것, 또 그분이 말하는 걸 제가 이상희 변호사하고 처음에 대담하듯이 말할 때 그때 말하는 모습하고 얼굴 그때 처음 봤지 본 적이 없습니다 아직까지.
네. 네. 아, 네, 네.
근데 그분은 신중한 사람이다.
그렇죠.
그러다 되면 말도 아주 차분차분하다 이래. 아마 성격도 좋고 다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거하고 전혀 관련이 없어요.
네.
그거하고 관련 없이 소속된 나라 거기에 일을 할 수밖에 없고 또 자기가 소속된 직장 아니 소속된 단체 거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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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세 나라, 세 가지 법, 세 나라의 언어, 세 가지 문화, 열두 가지를 개념을 해서 다시 세계관, 세상 보는 눈을 다시 한번 점검하지 않으면은 늘 우리 인생이 아슬아슬, 조마조마, 위태위태하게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완전히 뭘 보느냐면 천기를 보고 있기 때문에 시더스는 망하지는 않아요.
그렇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런데 어떤 모습을 해도 다시 살아나게 돼 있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고 나면 지금보다 더 대단하게, 더 확실하게 이렇게 기초를 놓게 되는, 말한 것처럼 보니까 이제 지금까지 시더스를 놓고 보면은 이상은 회장이 해온 것이 마치 건물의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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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건물에다가 이제 이렇게 보면은 건물 진 거는 울트라 부자 백만 명을 수용하는 건물, 거기에다가 또 이게 옆에다가 타운으로 만들어 버리면은 백만 명을 수용하는 스무 개 나라를 갖다가 해서 이, 이 타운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백만 명을 담으려고 하면 백 층짜리 집을 짓는다고 생각하면은 기초도 한 이십 층씩 내려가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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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초가 중요합니다.
예, 이래 가야 되는데 마치 지금 지은 기초는 오 층짜리 집 짓는 것처럼 지하 일 층 이렇게 한 것처럼 기초가 이렇게 부실한 거예요.
예. 네. 음. 아. 음. 예.
그럼 이런 부실한 그런 회사에다가 계속 짓게 하면은 그게 무너질 바벨탑을 쌓는다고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하늘에서는 그거 쌓는 건 바벨탑이요.
네.
기초 좀 다시 해.
네.
그래서 이런 사건이 터진 거예요.
급제동을 한 거죠.
그렇죠.
네.
그래갖고 그동안에 진짜 이 뭐냐면은 영업정지가 되게 동기가 외부적인 요소가 다인 것 같지만은 내부적인 요소도 있었고, 경영 부실도 있었고, 개인적 자질도 모자란 것도 있었던 거예요.
음. 네. 네. 당연하죠. 네. 음. 네.
이런 건 체크를 안 하고, 그리고 지금도 정상화라고 하는 걸 어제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아, 직원들이 마음 놓고 근무할 수 있어야지 그게 정상화로 가는 거지.
네. 네. 네.
직원들이 살얼음판에 앉아있는 것처럼 조사받으러 오라 그러면 어떡하지? 들어갔다 못 나오면 어떡하지?
음.
들어가면 나올 수 있어? 그럼 우리 애들은 어떻게 하지? 가족은 어떻게?
음.
이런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 근무를 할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 외압을 막아주기 위해서 해상과 같이 하늘에서 보낸 사람이 이성희 변호사란 말이에요.
네.
이런 걸 모르면 이성희를 띄워가지고 이성희가 뭐 회사를 뺏어가려고 한다는 거, 이런 말하는 어떤, 네, 이런 그런 거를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너무너무 참 이게 세상을 잘못 보고 있다.
음, 그건, 그건 아주 잘못 본 거죠. 그러니까 그건 절대 아니고, 네. 네. 자, 그래서 어제 이제 브리핑을 한 다섯 가지로 나눠보면, 어, 이십이일 날 그 박재일 단장을 면직했다는 얘기네요.
그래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면직을 했다는 것과 두 번째는 기업 회생건에 대해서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기업 회생을 통해서 영농조합법인 강제 선천 청산을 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모든 자산을 신탁한다, 뭐 그런 얘기잖아요.
예. 네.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신설 그 법인, 예, 그런 얘기를 했었고, 네 번째는 이제 김상인 경영 대행, 그다음에 엄윤상 변호사 급여 지급건, 요게 좀 또 예민하더라고요.
네. 네. 네.
어려울 때다 보니까.
네, 네, 네.
그리고 나머지 이제 다섯 번째는 삼성동 건물 매각건, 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지금 여기에 뭐, 뭐 다 문제거리입니까 이게 지금?
네. 이것도 다 현재 이거 당연히 터질 게 터진 거고, 오늘 이렇게 나온 게 이거야말로 진짜 정책, 비전 이게 다 담아낸 거예요.
예, 네, 네, 네. 네.
이런 메시지를 단장이 처음부터 나오자마자 보름 안에 이렇게 방향 제시 이런 걸 얘기했으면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야 돼.
음. 했어야 되는데, 예. 예. 우왕좌왕하질 않았죠. 네.
그런데 지금 얘기 나오는 걸 가만히 보면은 우리도 그렇잖아요.
네.
진짜 반말은 쥐가 듣고 낱말은 새가 듣는다고.
네.
우리가 가리고 덮었던 거는 언젠가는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누가 뭐 하면 했고 누가 뭐라 했고 이거 지, 지나가면 다 나오게 돼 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처음에 회장님의 친필 서신서 써서 얘기할 때 이게 김상인 단장과 그 다음에 누구야?
네.
이상희 변호사하고 협력해가지고 정책을 발표하면서 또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다 이렇게 가면 하라고 이렇게 이임을 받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상의하는데 상의 대상이 바뀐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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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나오는 얘기를 보면은 이 김상인 단장은 여기 나오는 여기서 발표된 데 이거 갈라치기 한다 원수 삼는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를 딱 보면은 부천 팬덤 그러니까 여기 여기 뭐요 뭐랄까 슈팬덤이라고 하는 그쪽들하고 사이를 많이 하고 그쪽에 소속된 것 같은 그게 지금 다 이렇게 드러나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그러면은 회장님이 얘기한 거하고는 정반대가 된 거예요.
네.
부천 비대위는 진짜 이제 독자로 밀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들고 정면으로 그걸 뜨고 발표했잖아.
음. 네. 네.
근데 반대로 그쪽에 이래다 그쪽에 다 이렇게 갖고 어떤 연유가 되는지 몰라도 이 접견 변호사도 이런 분들도 그리고 지금 뭐 확실한 게 모르겠습니다만은 더 나와야 되는데 그 김상 이런 말도 있었어요.
네. 네. 음.
뭐 그런 얘기하기는 뭐라도 어? 저기 뭐 엄융상 변호사라든가 김상인 이분들의 사실상 이분들의 급료를 뭐 부천 팬덤에서 받았다 이런 얘기도 들려요.
네. 네. 음. 네. 아.
이래 돼버리면은 소속된 데 충성할 수밖에 없잖아.
음. 그렇죠. 네.
나라에 소속되면 이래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이 착하고 뭐 꼼꼼하고 이런 거 전혀 관련 없어요.
네. 그렇죠.
마치 제가 이런 얘기 드리면 그러지만 과거에 이랬잖아요.
음.
제가 개고기 먹었다는 이유로 제가 두 번이나 죽다 살았다 하잖아요.
네. <laughs> 예.
이런 식으로 내가 착하게 살고 성실하게 이거 상관이 없어요.
예. 음. 음.
그때는 사단 나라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구체적으로 안 하면은, 그래서 지금도 볼 때 같으면 김상인 이, 이분은 그 저 얘기해서 제가 볼 때 이거 실수한 것 같아요.
음. 네. 음.
뭐냐, 박재일 단장 같은 분을 면책을 시켰다는 거는 엄융상 변호사를 이렇게 했다는 거는 의무로 하든 반대 면책하려고 하더라도 사실은 하도록 하면 안 돼요.
음. 음.
왜냐?
음.
할 줄 알면 그분은 수석단장으로다가 회사 전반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회사가 그저 저기 면책을 시켜도 회사가 정상화되고 난 이후에 조용히 면책을 시키는 것이지, 지금 이거 해버리면 반발도 나고 모든 소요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지금은 이 면책시킬 시기가 아니다.
네. 음. 음. 네. 음.
막았어야 될 일이란 말이에요.
지금 법적으로 대응 예정이라고 하는 거는 누가 누구에게 법적으로 대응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요. 지금 이 말로 보면 내용을 파악해봐야 되지만 김상인 단장과 그다음에 이 저기 뭐야 엄용상 변호사 이런 사람들하고 이게 뭐냐면은 박재일 단장을 면책시켰으니까 예, 그거에 대해 갖고 법적 문제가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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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켰으니까. 그럼 박재일 단장이 김상일 대행 엄윤상 변호사에게 법적 대응하겠다?
네, 그런 얘기가 된다고 봐야 되겠지. 그래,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 그래 저기 말이 나와 있잖아.
음, 네. 음,
내용을 듣고 해임 내용을 정확하게 공지를 요청했으나 그 어떻게 해서 박재일 단장을 공지하냐 이런 얘기야.
음, 음, 네.
그리고 면직으로다가 여기, 여기 있잖아. 면직으로 앱 공지하고 어 면직한 거는 어 그럼 이게 마치 통보하고 끝나듯이 이게 이 앱에다 공지하고 이렇게 딱 하고 또 이래 나간 게 오늘 아침에 또 자기 변명을 쫙 있었어요.
네. 앱 공지하고 이후에 통화 및 답변 거부하고 있다. 예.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예. 음, 음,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은 전부 다가 본인은 착하고 이거 따지지 않느라 팬덤들한테다가 반발심을 사게 돼 있어요.
음, 네. 그렇죠. 예.
대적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본인은 착하고 참 신중한 사람이라고 하지만은 하는 행동은 사탄 나라에 소속돼 있고 그 마귀의 심부름하는 것 같은 이걸 뛰어넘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음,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런 거 볼 때 참 지켜보는 저도 마음이 많이 아파요.
그러네요.
이런 일은 벌어지지 말아야 되는데 이런 거.
그리고 이제 기업 회생권을 이해 못하는 또 팬덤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이 기업회사 요것도 말하잖아요.
예.
지금도 영농조합법인 저 휴스템 코리아는 강제 청산을 갖다 미리 예방, 예, 예.
네. 예, 지금 청산한 게 아니지만, 그,
예, 지금 강제 청산을 법령으로 때려갖고 오늘 냈더니 예, 지금 오늘 할까 다음 주에 할까 막 이렇게 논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할 염려가 있다는 거죠. 예. 네.
이렇게 긴박한 상황인데 이런 상황은 변호사하고
예, 이건, 이걸, 이걸 인지를 못하고 있나요, 본사가?
아, 본사의 김상인 단장이나 엄용상 변호사나 그거를 감지해갖고 이걸 해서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음. 아, 감지는 했는데 대책은 못 세우고 있었구나.
감지했는지 안 했는지도 안 만나가지고 모르, 모르, 모른단 말이에요.
아, 그건 알 수가 없다. 근데 어쨌든 이성희 변호사는 이걸 감지해서, 감지했기 때문에 이거를, 어, 예방하는 차원에서 기업회생권으로, 어, 간다.
네. 그러면 그럼 그걸 선, 그 자산을 신탁함으로써 모든 자산을 신탁하는 이유가
예. 네. 네. 다, 이게 보장이 되는 거지. 딱, 딱 잡고 있는 거니까.
예, 신탁을 하면은 국고로 다 환수되는 게 막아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예, 국고 환수가 딱 막아지니까 일단 지키는 거란 말이에요.
예. 음, 그렇죠.
그래 이런 의미를 모르고 자꾸 이런 얘기 또 이렇게 하니까 그 저 사마귀에 소속된 사람들은 회사를 이성희가 다 독식하는 거 아니야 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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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탄 마귀 귀신 <laughs> 사마귀.
그게 좋은 게 이 사람들 잘 쳐다봐 자기가 도둑질하다 보면 남도 도둑놈으로 생각해요.
예. 음, 그렇습니다.
남을 나 도둑질하는 사람은 나 믿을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음, 네.
다 자기 같은 사람인 줄 아는 것처럼 의심도 이, 이게 합리적인 의심돼야지 이런 식으로 막 이러면 곤란하단 말이에요.
예, 이건 기업회생은 아주, 예, 잘했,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이제 신설 법인건이 기진행된 영농조합 농업법인이 아닌 일반 법인을 설립해서 수익성을 만들어 가지고 법적으로 문제없이 리스크를 정리할 예정이다 이렇게 했거든요.
바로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주 잘한 겁니다. 예. 네. 네. 그래. 전에는 보면은 농수축산물은 이렇게 농수축산물을 해야 되는데 왜 전, 어, 전적을 했느냐 이런 식으로.
네. 그, 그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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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됐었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농수축산물을 포함한 모든 걸 포함시켜가지고, 네, 네, 그렇죠.
음, 음. 이거 벌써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너무 이게 한정을 대, 하- 시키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거죠.
네, 네, 이런 거야말로 정말 터질 게 터진 거예요.
예. 그 이성희 변호사가 일찍부터 여기 시더스 그룹에 뭐 이렇게 뭡니까? 그 상근하는 그 변호사로 있었으면 더 좋은 이렇게 어드바이스를 받으면서 이상이 없었을 텐데 또 위기가 없으면 이런 분들이 나타나지도 않아요.
네, 그렇지.
예. 그건 알겠고.
그래요. 네,
이 뭐 김상인 경영대행하고 엄윤상 변호사 급여 지급건이 뭐 구체적인 액수까지도 막 나오더라고.
네, 그래 그렇게 나오더네.
근데 사실 지금 위기 때인데 그걸 그렇게 챙기려고 하면 되겠습니까?
네. 그렇게 너무 자기들의 어떻게 보면은 이제 팬덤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알면은 가슴 아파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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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네.
아니, <laughs> 아니, 네.
그렇게 그리고 지금 제, 지난번 들었을 때 제가 한번 봐서 박재일 단장은 단장 이래갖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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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몇십만 원, 백몇만 원인지 뭐 이백만 원인지 이렇게 준다고 하는데 나는 양심상 받을 수가 없다.
네. 네. 음.
그래서 하나도 안 받고 그냥 무료 봉사를 이렇게 한다는 그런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이런 비상시국인데 이분들한테 그런 게 아주 활동하게 충분히 주어진다.
네.
이 자체가 엄청난 반발을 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음.
근데 더 저, 저 중요한 거는 이런 거를 회사에서 받는 게 아니라 회사에서 안 줘서 그렇다 이렇게 또 말할 수도 있는데 그거를 팬덤 비대위 쪽에서 받은 것 같다 이렇게 나오는 게 그것도 확인해봐야 알겠지만 이런 거 역시 이러다 보면 거기 소속사다 그 사람들 쪽으로 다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이런 것이 나오는 게 참 예민한 장면이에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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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시더스가 정상적으로 잘 진행됐을 때는 이런 금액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예. 그럼요.
예. 근데 지금 이게 급여 지급, 어, 급여 지급권을 투표로 진행을 했다 그러는데 어떤 투표를 했다는 얘기인가요?
네.
글쎄, 그거는 뭐 참, 전혀 정확하게 제가 모르겠습니다.
아, 근데 뭐 압도적인 투표라 그러는데 어떤 식으로 압도적인 투표 결과가 나왔다는 건가요?
근데 그 얘기는 아마, 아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서울 지역이라든가 거기 지역에 있는 수도권에 있는 뭐, 어, 뭐랄까 플랫폼장이나 이런 분들을 모아놓고 아마 그런 걸 한번 물어서 얘기를 했던 거 아닐까.
네, 네, 음, 네. 아, 아.
그거는 제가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급여를 지급해도 된다는 쪽으로 났다는 얘기 아니면은 안 된다는 얘기.
동결시킨다 그러니까 이제
아, 동결이라고 하는 것은
네. 그냥 묶어둔다는 얘기 되는 거예요.
어, 아니 그 묶어둔다는 게 그 정한 액수를 묶어둔다는 얘기인지.
네. 그래서 그거는 정확하게 안 나오니까 이거는 우리가 다루기는 우리가 논할 사항은 아닌 것 같고, 예.
아, 그건 아, 아, 음. 네, 뭐 액수에 관해서 또 얘기하기는 그렇고 어쨌든 지금 엄중한 때니까 이런 문제가 안 나와야죠.
네네네. 네. 네.
예. 그 삼성동 건물 매각건 이거는 지금 보면은 민사 압류와 조사당국의 재산 압류를 대비해서 매입해가지고 어, 작년 십일월, 십이월 이걸 얘기를 하는 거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네.
작년 십일월, 십이월 이벤트로 발생된 그 선수금 그게 이제 그 어, 문제가 이제 됐다는 얘기네요.
네. 리스크가 돼. 예.
그래서 순차적으로 선수금 정리대금으로 진행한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인지 좀 한번 정리 좀 할까요?
이제 근데 이 부분도 제가 다 사실 확인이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다 저렇게 말하는 거는 한마디로다가 좀 너무 앞서가는 것 같아서 이런 건 뭐 뒤에 있는 두 가지 이런 것들은 다 절제하기로 하고.
네. 음, 네, 네, 네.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시더스가 정상화로 지금 가고 있, 이제 가려고 하는데 가는 걸 어떻게 가야 되냐 이거지.
네.
이게 바로 가느냐, 돌아서 가느냐, 뭐 위에서 뚫고 올- 뭐 뛰어내리느냐, 뭐 지하를 뚫고 가느냐, 이게 좀 정확해야 되지 않겠느냐.
근데 네, 지금도 얘기를 보면 이렇잖아요.
네,
저 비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어, 산모가 애를 낳으려면 과정이 있잖아요.
네. 당연하죠.
배에서부터 진통이 오다가 그러다가 애가 나올 때는 얼마나 힘이 들어요.
네, 네,
그리고 애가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것처럼 정상화를 하는 과정에도 이렇게 진짜 늘 얘기한 기존 카르텔, 그 다음에 뭐는 이권 카르텔은 이권과 자리 다툼과 이게 보이지 않는 게 쫙 깔려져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네, 음, 네,
그리고 이 여기에다 또, 또 가장 중요한 게 처음부터 얘기했지만 세상 나라, 사단 나라, 하늘 나라.
네.
이 팬덤들도 요 셋으로 나눠졌다고 봐야 돼요.
아, 예.
그 세상 나라에 소속한 일반적인 사람들은 아, 이것저것 다 이렇게 빨리 회복이나 되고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한 달에 한 번이나 돈 나오게 해줘.
음, 음, 네.
이게 일반 세상 사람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두 번째는 사단 나라에 소속된 사람들은 아니요.
네,
회사도 죽이고 이상한 회장도 죽여야 돼.
음,
그래야지만이 회사도 없애버리고 이상한 애도 없애버려야지.
네.
이상한이도 한 이십 년 삼십 년 살기 싫게 해버리고, 아니면은 못 나오게 해갖고 그러고 난 다음에 있는 걸 다 가지고 다 n분의 일로 나눠서 딱 없애고, 요거 세상 나라에 있는, 아니 사단 나라에 소속된 사람들의 하는 짓이요.
어, 예. 음, 아, 아, 예.
그리고 하늘나라에 소속된 사람도 아니요.
음,
반드시 살리는 게 뭐냐면은 생명의 성령의 법, 하나님의 법이라고 하는 건 죽이는 법이 아니에요.
음, 예.
속성 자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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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님의 법, 그러면 늘 얘기할 때 이성희 변호사도 늘 하잖아요.
예,
당신의 심장을 살리는 하나님, 하나님의 법, 이러지 하나님의 법.
예.
하나님의 법, 하늘의 법을 집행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죽이는 일을 안 합니다.
그렇죠.
예, 이게 그들이 하는 방법이요.
예, 네.
근데 반대로 사단의 법, 죄와 사망의 법은 늘 이게 뭐냐면 죽이면 싸그리 다 죽이는 거예요.
음, 맞아요.
싸그리 초토화시키는 거예요.
예,
이렇게 다르단 말이야. 그냥 이런 비밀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늘 그래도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세상 나라, 사단 나라, 하늘 나라, 이런 거에 대해서 세상의 법, 사단의 법, 하늘의 법, 그리고 세상 언어, 사단의 언어, 하늘의 언어, 그 세상 문화, 사단 문화, 하나님 문화, 이런, 이런 열두 가지를 놓고 세계관을 딱 정리 안 하면은 늘 자신도 모르게 시네.
예. 음, 네.
이렇게 자기 나라의 배경 갖고 우리 어쩔 수 없잖아요. 저 국제 세, 여기 뭐야, 해외 나가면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의 소, 소속이지 다른 나라 소속이 아니잖아요.
예. 음, 당연하죠. 예.
이런 것처럼 나라가 나의 나라가 나의 배경이 어디냐, 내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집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결국은 좀 주말 또는 이번 주말은 이월 달도 이제 오늘이 마지막 주말이 되는데, 이번 주말에는 좀 더 좀 차분한 마음으로 정상화가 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될 것인가.
네, 그러네요. 음, 음, 네,
지금 일어나는 건 다 거쳐가야 될 과정에 불과한 거예요.
음,
그래서, 그래서 정상화의 여정이다 이런 말을 썼는데, 그 다음에 지금 나온 것 같이 이렇게 되면 새로운 법인도 만든다.
네, 네,
그러면서 이게 뭐냐면은 이양하는 작업도 진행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
음, 네,
신탁한 건 이렇게 하는데 요 안에 깊이 파고 들어보면은 전부 정책과 대안과 비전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근데 요걸 빼놓고 함축된 내용을 빼놓고 이, 그렇게 원칙적으로 하려는 게 이성이 제가 회사 다 말아먹으려고 그래요.
음.
빨리 없애버려요.
<laughs> 음,
이래서 아예 이 수입 같은 건데 이걸 싹 다 없애려고 하는
지금 그 논란이 지금 생긴 상태인가요?
그런 게 지금 막 여기저기서 말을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만들어내고 있다.
네, 만들어내고 있고 선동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건 그만 만들어내세요. 예, 그만 만들어내고 시더스 정상화를 원하잖아요, 그죠?
<laughs> 네. 네.
예, 원하니까 그 서울에서 온 분 그랬잖아요. 시더스 벌써 죽었는데 왜 그러고 있냐고 그러는데 절대로 죽지 않는다는 거.
네.
근데 그분들은 그분들의 보는 시각이 아, 회장이 구속됐는데 어떻게 살린다는 거야 그런 거잖아요.
네.
이성희 변호사 얘기 들어보세요. 절대로 안 죽고 회생시킨다.
그리고 네, 지금도 아까 기초 얘기했잖아요.
예. 네. 네.
이런 게 오 층짜리밖에 안 되는 기초를 했으니까 백 층짜리를 하려면은 예, 기초도 다시 하고 전부 세팅 다 바뀌어야 돼요.
네. 음, 기초를 다시 해야지. <laughs> 예. 네.
그리고 지금도 또 얘기, 오늘 아침에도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은.
네.
뭐냐면은 다시 얘기해서 소속대로 다 갈 수밖에 없고, 하, 진짜 이래서 너무 좀 안타까운데 사실상 잘 쳐다보시면은 살리는 쪽에 있는 사람들은 늘 살리는 일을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죽이는 일만 한 사람은 죽이는 일을 해요. 그래서 착각을 하면 안 돼요.
네.
정상화라고 하는 단어도 회사를 청산해갖고 돈 나눠가는 사람은 이게 정상화예요.
네. 아, 그렇죠. 네.
목적이 이런 사람은.
네.
그리고 우리는 살려내는 게 정, 살려내는 걸 뭐 정상화라고 단어 써서면 살려내는 게 정상화예요. 예, 그러니까 정상화라고 하는 단어도 흑백에 놀려.
당연하죠. 네. 음.
여기 손바닥에 이거 손등이잖아요.
네.
그 요렇게 살려놓는 걸 정상화라고 쓰면은 그 사람은 살려놔.
음. 네.
그러니까 이거 다 청산해갖고 나눠주는 걸 갖다 정상화라고 하면 이건 다 세워갖고 n분의 나눠주는 게 정상화를 해서 그래.
음. 음.
이래 돼버리니까 같이 단어를 써도 헷갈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뭐 어제 저녁에 또는 저는 오늘 새벽에 예, 이성희 변호사 브리핑을 이렇게 쭉 들으면서 저는 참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네.
아주 뭐 분별력 있게 통찰력 있게 탁탁 결정을 하니까 그게 아무나 그렇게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네.
예, 그래서 믿고 우리는 따라가면 되겠고 우리 개개인들은 뭐 움직일 필요가 없어요.
네. 네, 그럼.
예, 내가 할 일 하고 또 우리는 우리대로 방송을 하고 우리 바르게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정상이 되는 거죠. 예.
네, 우리도 대표님도 시더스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네, 네. 아, 당연하죠.
분명히 그래도 엠비씨를 정상화, 그리고, 그리고 언론 복음화, 저 이제 방, 저기 뭐요, 방송 복음화 이러려고 하다 보니까 모델적으로 한 군데 살려봐야 되거든요.
네. 네. 예. 그렇죠.
예, 그 살려보는 대상이 시더스일 뿐이란 말이야.
네.
이걸 놓고 또 뭐 자꾸 방송이나 똑바로 해서 맨날 시더스 얘기만 한다고 또 이렇게 모함을 해요.
<laughs> 아까, 아까, 아까 다른 분들이 어, 이것만 갖고 야단하냐 그래서 예, 특별 방송하고 있다고.
<laughs> 네. 네.
<laughs> 예, 여기가 또 해결이 돼야 또 엠비씨도 해결되고 또 정, 전 언론사가 해결되고 대한민국도 바로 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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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네.
예, 이런 과정에서 진통이 있는 겁니다. 예.
처음에 그래서 제가 공호라고 하는 책을 얘기했잖아요.
네. 네.
그 공호라고 하는 책이 의욕에 차있다 이런 말 했고, 정상에서 만나자 이런 뜻도 돼요.
네.
그러면서 그 살려놓는 게 그룹 전체의 한 저기 공장에 이게 뭐냐면 육 개월 뒤에 도산할 저기 폐쇄할 공장이요.
네. 네. 네.
그 공장 한 부서에 출하부서라고 하는 한 부서에 앤디라고 하는 그 사람이 이제 멘토가 돼가지고 팩이라고 하는 공장장을 이걸 같이 나누면서 공장 전체를 일 년 아니 육 개월 연장하고 완전 살려놓고 거기만 살린 게 아니야.
네. 네. 음. 네.
그룹 전체 살려갔거든. 이런 것처럼 시더스 살리는 그 언어 또 문화를 가지고 엠비씨를 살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증거 그렇게 지금 세워진 게 있어서 열심히 이렇게 하시는 거를 이건 안 해놓고 펴마가지고 막 그렇게 얘기했는데 하여튼 그런 사람들도 열두 가지를 가지고 새로운 세계관이 정립되기를 뭐 바라겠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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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국내적으로 지금 복잡하고 세계적으로도 복잡하고 근데 저기 살아보니까 어느 시대나 항상 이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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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주 뭐 잘 나가고 있는데도 어렵다 얘기를 하고 마이너스 안 된 적이 없고 뭐 늘 이런 고민상이 있는 건데 어쨌든 시더스는 살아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좋은 회사니까. 예, 그리고 바른 회사잖아요. 사 차 산업혁명의 선두주자고. 예, 그리고 돈도 많이 좀 벌어서 선교 전도 많이 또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런 예, 사명감을 갖고서 또 오늘 하루 힘찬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예.
토요일, 토요일 주말에 아주 기회를 삼으시고 사람 만나고 뭐 이게 여기 이게 뭐 카톡 많이 볼 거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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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다 적어놓고 아예 이거, 이거 들춰보면 자꾸 스트레스 쌓여요.
음.
딱 적어놓고.
그리고 이, 그리고 이게 있어요. 누가 좀 잘못하잖아요. 잘못한 사람은요, 변명거리가 몰래 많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너무 말이 많다 그러면 아, 변명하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정직한 사람들은 단순하거든요.
네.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 좋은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 참모티비 최종열 대표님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게 보내세요.
네.